자, 여러분들 빅뉴스입니다. 예, 요즘 뉴스가 많네요. 네, 워낙 싱숭생숭한 이런 상황과 그 다음에 뭐 이적시장의 개박살 이런 걸로 인해서 뭐 뉴스를 안 찍을래 안 찍을 수가 없네요. 지금 많은 분들, 예, 뭐 대장팀 쓰시는 분들이나 잡팀 쓰시는 분들, 특히 뭐 은카팀, 금카팀 쓰시는 분들은 조금 더 구단 가치가 떨어졌을 거고요. 1카 쓰시는 분들도 마찬가지로 떨어졌을 겁니다. 왜냐하면 지금 시세가 다 내리막길이거든요. 예, 뭐 너나 할 거 없이 아이콘 19도 T, 그 다음에 뭐 TC, 뭐 GR 전부 다 쫙 내려가는 중입니다. 아주 고속으로. 이게 왜 그러느냐? 뭐 다 아시겠지만은 한 번 더 언급드립니다. 네, 지금 뭐 신규 패키지가 나오긴 했어요. 노란 색깔 상점에 들어가면 보이는 뭐 행운 상자라고 나왔는데 주로 사람들이 이걸 안 하죠. 뭐랍니까? 웹상점에 빠친코, 그 다음에 에이전트 노려서 금카 한 방을 노리죠. 그런 걸로 인해서 이제 풀리는 것들이 BP는 아니에요. 주로 1등은 거의 안 뜨고 뜨시는 분들은 뜨겠지만 주로 거기서 나오는 게 뭐 BP보다는 카드팩이에요. 카드팩들이 많이 풀리고 거기서 뭐 이렇게 자잘한 거 뭐 먹어서 막 3카 1에서 3카짜리 팩 뭐 그런 거 뜨고 뭐 BP 풀려봤자 1tier에는 1억 BP가 있지만 그거 한 명씩 풀리는 거고 그 밑에는 뭐 1000BP 요 정도기 때문에 그 BP도 되게 적어요. 그래서 카드팩 위주로 많이 풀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카드팩이 엄청나게 풀리는 중이고 그로 인한 뭐 3카의 가격 다운, 그 다음에 뭐 4카의 가격 다운, 뭐 강화부터 해서 1카까지 쭉쭉 가격이 다운되는 중이에요. 그래서 연쇄적으로 좀 가격이 다운되고 있죠. BP는 안 풀리고 카드팩은 풀리고 그런 현상이 일어나는 바람에 지금 구단이 좀 좋으시거나 아니면은 뭐 구단을 운영하시는 분들은 조금 구단이 내려왔다 짜증난다 이렇게 생각하실 거고, 지금 구단이 없고 BP만 가지고 있는데 무과금러다, 평소에 현질 안 해, 그래 지금 나 1카를 노리고 있어, 그러면 조금 사기 좋은 타이밍인 건 맞습니다. 1카를 지금 이 빠친코 기간이 26일까지니까요. 그 기간 내에는 사기가 괜찮다 볼 수 있겠습니다. 먼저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여러분들 지금 왜 이렇게 되고 있는지 대충 이적시장 상황 보여드릴게요. 자, 보면 지금 최상위 티어의 1카인 이 크라이프 같은 경우에도 가격이 지금 이렇게 되고 있고, 지금 좀 빠르게 우측 상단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박살났죠 완전히. 예, 지금 아이콘이 원래 전성기 가격에 비해서 완전히 박살났고 계속 박살나고 있어요. 계속 미친 듯이. 예, 저도 요거 가지고 있는데 원래 뭐 엄청 비쌌었는데 지금은 뭐 16억까지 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제 사람들이 요거를 안 사고, 그러니까 좀 사실 요거를 구입하시는 분들, 아이콘을 구입하시는 분들은 사실은 이제 좀 돈 좀 있고 과금러들, 핵과금러들이 아이콘을 사는 거거든요. 근데 이분들이 이제 이거를 사기보다는 금카 사죠. 예, 빠친코에서 지금 금카가 미친듯이 풀리고 있기 때문에 그 금카를 사지 이거를 사진 않습니다, 요즘은. 자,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호날두 가격이 안 떨어질 것 같던 호날두도 지금 가격이 떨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요거는 생재인데도 불구하고 지금 BP가 안 풀리면서 가격이 슬슬 다운되고 있죠. 이 다운이 그렇게 엄청나게 막 미친듯이 다운되지는 않을 거예요, 여러분들. 막 7억 간다든가 뭐 6억 간다, 그렇게까지 다운되지는 않을 겁니다. 이 생재라서 가격 방어가 워낙 좋고 1카 쓰시는 분들은 아직도 많이 쓰고 있고, 그 다음에 사시려고 하시는 분들도 많기 때문에 이거 가격이 완전 박살나지는 않을 것 같고요. 제가 볼 때는. 그 다음에 이 밑에 보시면 부룩이라든지 뭐 이런 뭐 에이전트의 재료, 요것도 완전히 아작이 나버리는, 예, 그런 상황인 거죠 지금. 주로 오늘 요즘 에이전트도 이제 요걸 넣고 맨시티 에이전트 돌리지 말고 거의 다 요거 돌려요. 요즘은 새로 나왔거든요, 에이전트가. 여러분들 이거 저도 요거 많이 돌렸었는데 여기서 이제 아이콘도 뜨고 금카도 뜹니다. 그래서 그 재료가 이제 시티 아이콘이 필요가 없죠. 그래서 굳이 저걸 안 넣어도 된다는 어떤 그런 영향도 있는 것 같아요. 예, TOTY도 많이 떨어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뭐 TC, 예, 역시나 가격이 지금 5대 천왕만 조금 버티고 있는 수준이고요. 그 다음에 그 밑에부터는 완전히 내려가는 중. 끝을 모르고 내려가는 중입니다. 쫙쫙 보이시죠, 여러분들? 그래프가 지금 약간 살짝 기울어 있는 거 보이시죠? 예. 자, 뭐 램파드는 뭐 완전히 지금 내려갔고, 지금 제라드도 쭉쭉 이렇게 내려가는 중. 그 다음에 GR도 내려가고 있죠. GR은 좀 더 빠르게 내려가네요. 네, GR 카드팩이 좀 많이 풀리고 있고, 그 다음에 뭐 GR 금카들도 풀리고 있는 마당에 완전히 내려가고 있습니다. 사실상 GR의 꿀 선수도 많기 때문에 지금 뭐 저렴하게 GR을 살려고 했던 분들은 사시는 것도 괜찮아요. 지금 보시면 그리즈만이 당장 10일에는 1600, 지금 가격 보세요, 여러분들. 완전 뭐 세일 기간 수준이라서 지금 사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완전히 지금 완전 가파르죠. GR뿐만이 아니라 TC들도 많이 가격 내려가서 거의 좀 이제 거품이 빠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 모든 게 되게 빠르게 이루어지고 있는데, 사실 TC는 가격 방어를 좀 더 했어야 되는데 좀 더 빠르게 이루어지고 있는 이유 아시죠, 여러분들? 예, 악의 근원 뭡니까? 보이시나요? 예, 제가 이걸 일부러 지금 방송국에 지금 올라온 글을 보여드리려고 지금 제가 갖다 놓은 건데요. 호나우두 금카가 지금 나와 있는 상황이에요. 예, 지금 호나우두 금카도 지금 빠친코에서 뜬 거예요. 지금까지 무슨 스트리머, 유저, 뭐 BJ 유튜버 단 한 번도 뜨지 않았죠. 강화 도전은 많이 시도했지만, 근데 뭐다? 빠친코에서 떴다. 예, 여러분들. <laughs> 설레임 자판기에서 이런 게 나온다 지금. 그 밑에 뭡니까? 루드 굴리트 금카. 예, 이런 것도 지금 떴어요. 이거는 뭐 판매는 안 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 이 뜨신 분이 직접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예, 이거 실화입니다, 여러분. 합성 아니에요. 289억이에요. 보이시죠? 아, 전 정말 넥슨이 요즘 행보가 모르겠습니다. 어떻게 보면 뭐 지금 금카 매물이 많이 없잖아. 저런 거 이제 꿈도 꾸지 못한다. 강화로는 도저히 안 뜬다. 리스크가 너무 크다 해서 푼 걸 수도 있는데, 이거 설렘 자판기 한 번 돌아가는데 10분도 안 걸리는 거 아시죠? 여러분들 10분 안 걸리는 사이에 금카팩이 여기서 풀리고 여기서 풀립니다. 두 장씩 미친듯이 풀리고 있는데 이게 언제까지다? 26일까지다. 지금 현재 14일. 몇 장이 풀릴지 상상도 못합니다. 물론 지금 제가 극단적으로 굴리트 금카와 농협 호돈신 금카를 보여드렸는데 이거 뜨시는 분들 정말 극소수예요. 정말 극소수고, 제가 알기로 이거 뜨신 분들이 어제 오늘 사이에 뜬 거잖아요. 이틀 됐잖아요. 지금 뭐 길어봤자. 근데 앞으로 26일까지만 더 뜨시는 분들이 나올 거고, 이 여기 있는 이제 뭐 이렇게 주류를 이루는 정말 1tier급 선수들 말고도 알게 모르게 정말 많은 금카들이 풀리고 있죠. 정말 근데 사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요런 금카들은 정말 희귀, 정말 진짜 서버에 한 장 두 장 정말 거의 없어야 된다. 그래서 정말 그 어떤 정말 자기만의 어떤 그런 희귀성, 이런 게 좀 있어야 된다 생각하는데, 이런 게 이런 식으로 쫙 풀린다는 거는 좀 아니라 생각을 해요. 이 선수 말고도 뭐 지금 거래 목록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깜짝 놀라실 겁니다. 피파를 잠깐 접으시고 이 영상을 접하신 분들은 지금 깜짝 놀라실 거예요. 자, 보여드릴게요. 이적시장 이거 팩트로 좀, 자, 보여드릴게요. 자, 우측에 여러분들 보시면 깜짝 놀랄 일이 있어요. 우측에 여기 보시면 최고 거래가 보이시죠? 산체스 금카도 저기서 뜬 거예요. 강화로 뜬 게 아니고 이거 다 밝혀진 사실이거든요. 지금 87억 8천만 원짜리예요, 이거 여러분. 네, 지금 이런 게 거래가 되고 있죠. 지금 보시면 여기, 그 다음에 크로스도 지금 GR 금카 70억. 지금 다 거래된 목록이에요. 어제, 네, 거래돼서 갱신이 돼서 지금 최고 거래가가 지금 이제 뭐 넘사벽으로 가고 있죠. 지금 87억짜리가 거래가 됐고 71억짜리가 거래됐고, 그만큼 큰 손은 많다는 건데, <clears throat> 그 다음에 부트라기는 57억에, 그 다음에 굴리트도 51억에, 우파메카노 뭐 51억, 그 다음에 드사이 49억, 네이마르 40억, 크라이프가 꼴등입니다. 지금 최고 거래가에서 크라이프 1카가 꼴등이에요. 꼴등. 지금 거래 지금 상황이 이렇게 돌아가고 있는 상황인 거거든요. 지금 이게 지금 미친 거죠. 지금 완전히 이제 BP의 가치가 이제 뭐 진짜 거의 아작이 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정도의 거래가 이렇게 활발하게 이루어진다면은 옛날에 피파3 시절에 약간 뭐 몇 억대 몇십억대로 놀았던 것처럼 구단 가치들이, 예. 아무리 그 구단이 작아도 이제 뭐 10억대 뭐 이런 거였던 것처럼 그렇게 BP 가치가 약간 떨궈지고 있는 그런 느낌이 드는 상황이에요. 지금 아직도 이적 시장에는 좀 매물들이 잘 안 보였던 매물들이 많이 있거든요. 뭐 미트로비치라든지 지금 44억짜리 이런 거 갑자기 등장하는 이유가 없어요, 여러분들. 그냥 저기서 뜬 겁니다. 설레임 자판기에서. 예, 이런 게 뜨고 있고, 그다음에 제가 알기로 베일 TT 금카도 떴었고 이미 수많은 금카들이 있는데 저기 거래 목록에 안 뜬 것도 있고, 오늘 거래 목록이 갱신이 되면 12시 넘어서 갱신이 되면 이게 또 바뀌면 또 바뀔 수도 있어요. 또 바뀔 수도 있습니다. 지금 엄청나게 정말 많은 금카들이 풀리고 있다는 거죠. 네.
이게 순식간에 저 풀리는 거기 때문에 이게 26일까지 되게 요 사이에 풀리는 건데 뭐 이럴 수도 있는데 이 기간이 엄청나게 많은 양을 풀어댈 겁니다. 네, 정말로. 어떻게 넥슨의 의도가 뭔지 모르겠어요. 넥슨이 이거를 풀음으로 인해서 이제 금카의 어떤 고갈현상, 정말 없는 금카를 좀 많이 풀어버리겠다, 그런 의도인지 아니면 진짜 뭐 막 나가자는 건지, 예, 도대체가 지금 이게 좀 희귀성이 사라지고 있지 않나. 아마 26일 사이에 이런 금카들이 뭐 얼마나 더 풀릴 것인가, 예, 그런 겁니다. 상상 외로 여러분들 이거 안 하실 것 같은데 많이 합니다. 정말 많이 합니다 이거. 예. 한 방을 노리시는 분들이 정말 생각보다 정말 많고요. 예. 자, 이로 인해서 피해를 보고 있는 거는 뭐다? 예. 중소가금러, 무가금러들. 예. 이렇게 큰 손들이야 사실은 뭐 이런 거 뜨면 삽니다. 그냥 사면 되니까 현질에서. 근데 이런 거가 뜨고 거래가 되면서 이제 가치가 떨어지고 시세가 떨어지고 있다. 그런 거죠. 예. 본인의 팀에 그래도 TOTY 하나 진짜 어렵게 사신 분들 이렇게 해서 많거든요. 예를 들어서 정말 진짜 BP 정말 진짜 1년 내내 모아가지고 메시 사고 아 나이스 했는데 메시가 막 순식간에 가격이 막 <laughs> 4억 8천에서 한번 두두둑 한번 떨어지고 그다음에 요번에 한번 파파방 떨어지면서 지금 4억에서 지금 3억 갈 수도 있거든요. 지금 3억대로 메시 같은 경우에는 그러신 분들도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좀 현타가 많이 오는 것 같아요. 예. 저도 이제 현타 온다라는 이제 영상을 올렸어요 어제. 그거랑 마찬가지로 약간 좀 이어서 스토리텔링을 이어가자면 여러분들이 느끼시는 것도 현타라고 생각을 해요. 예, 항간에 떠도는 섭종설과 비록 뭐 섭종이 아닐 것 같거든요. 제 생각에는 섭종이 아니더라도 지금 금카를 이렇게 왕창 한 방에 푼다는 거는 이적시장에 이제 뭐 BP 가치 떨굼과 함께 이적시장 내 본캐 이적시장이 시세가 떨어지면 뭡니까? 제 본인들의 각자의 본인 본캐 계정의 구단이 떨어지죠. 구단 가치가. 그래서 거기서 오는 현타, 그리고 저 금카를 바라보면서 느끼는 현타, 예, 그리고 섭종설에 대한 불안감, 이런 것들이 좀 합쳐져서 요즘 싱숭생숭한 그런 상태인 것 같습니다. 예. 현재 이적시장은 내려가고 있습니다. 계속 미친 듯이 많이 내려가고 있고요. 예, 이거는 지금 뭐 다른 뭐 BP 이벤트나 이런 게 나오지 않는다면은 이 빠친코 기간 내, 저 설렘 자판기 기간 내는 계속 내려간다고 봅니다. 저는 안 내려갈 수가 없고, 뭐 추가적으로 이벤트를 붙여줄지 모르겠지만은 많이 내려갈 것 같고요. 다행인 거는 요번에 접속 이벤트 U20 월드컵 그 결승 이벤트로 BP가 좀 풀려요. 그때 최소 BP가 500, 그래서 최대 BP가 1000, 이래서 저 그 BP가 좀 풀리긴 하는데 그걸로 살짝 그 이제 살짝만 유지할 수 있지 않을까 싶고, 내려가는 걸 막기보다는 잠깐 반짝 할 수는 있을 것 같긴 하지만 그리 길 것 같지는 않습니다. 예, 뭐 그 이벤트로 계속해서 뭐 BP가 풀리는 것도 아니고 접속 이벤트이기 때문에 한번 살짝 풀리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뭐 결론적으로 뭐 이적 시장에 대해서 정리를 하고 그 다음에 추가적인 내용이 또 따로 있었는데 그거에 대해서 좀 정리를 하자면 이적 시장에 대해서 먼저 정리를 해드릴게요. 이적 시장은 지금 현재 계속 내려갈 거다. 그 다음에 이제 U20 월드컵으로 인해서 이제 결승전 가서 이제 거기서 BP를 살짝 푸는데 거기서 잠깐 유지 반짝 했다가 다시 떨어질 것 같다. 추가적으로 이벤트와 변수가 있지 않는 이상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지금 GL 시즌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쌉니다. 진짜 완전히 여기 그래프가 이렇게 내려갔거든요. 그래서 구입하시기엔 좋아요. 구입하시기에는. 근데 지금 가지고 있는 걸 다시 되파시기에는 굉장히 손해 많이 보실 겁니다. 은카도 마찬가지예요. 은카들도 풀리고 있거든요 지금. 네. 그래서 지금 은카도 마찬가지고요. 1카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사긴 좋고 팔긴 굉장히 애매 때리는 지금 시기고요. TC도 마찬가지고 다 똑같아요. 다 똑같고 지금 GR이랑 그 TC 같은 경우에는 다시 반등하기에는, 특히 GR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떨어진 상태에서 다시 쫙 올라가기에는 굉장히 힘들 것 같습니다. GR 시즌 중에서도 뭐 GR 메시라든가 아게로 같은 정말 완전 1tier급 대장급 아니면 다시 올라가긴 뭐 애매할 것 같고요. 네. TC도 살짝 다시 제 원상 복구되기에는 힘들 것 같고 5대 천왕 빼고는. 네. 또 뛰는 가능성이 있어요. 또 뛰는 19 또 뛰는 다시 올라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 시기가 끝나면, 자판기 시기가 끝나면 또 뛰는 가능성이 있어요. 아이콘도 마찬가지고. 네. 네, 나머지 시즌 카드는 조금 힘들 것 같고, 그리고 지금 잘 아셔야 되는 게 여러분들 오늘 제가 영상을 하나 이따 더 올릴 거예요. 오늘 중으로 아마 TOTS가 다 발표될 겁니다. TOTS 시즌 다 발표되고 나면 이제 곧 피파 온라인 4에도 TOTS가 나올 각을 잡을 거예요. TOTS 나오면 TC 가격이 박살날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TC뿐만이 아니라 19 TOTY도 살짝 영향이 있을 거거든요. 19 TOTY는 영향이 있다가 다시 올라갈 것 같은데 제 생각에는 TC는 정말 바로 직격탄 맞을 거예요. 아마 제 생각에는. 예. 여러분들이 잘 생각하셔야 되는 게 GR이 좋다가 TC가 나왔을 때 GR이 박살난 거를 잘 생각해 보셔야 돼요. 예. 그래서 늘 생각해 보시고 TC 쓰시는 분들은 좀 불안함이 좀 있으실 거예요. TOTS가 나올 예정이기 때문에. TOTS가 언제 나올지는 몰라요. 근데 피파 19의 TOTS 발표가 오늘 발표되면 아마 모든 TOTS가 다 발표가 되기 때문에 그러면 TOTS가 출시가 될 거예요. 19 TOTS가 이제 출시가 뭐 제가 봤을 때는 한 6월 중순에서 7월 초지 않을까 싶은데, 그래야 이제 뭐 카드도 만들고 정리를 해서 스탯 정해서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 지금 이제야 다 발표가 되는 거니까 어느 정도 생각을 좀 하셔야 될 것 같긴 합니다. 제 생각에는요. 네. 물론 변수는 존재한다. 저도 이 설렘 자판기 이딴 거 나올지 지금 상상도 못했거든요. 이런 게 바로 변수입니다. 넥슨은 언제 이렇게 목을 나올지 몰라요. 이렇게 금카 이런 걸 풀지 어떻게 알았냐고. 이런 변수가 존재하고 그 다음에 선택은 직접 하셔야 된다. 이런 변수를 제가 예측할 수 없어요. 전 무당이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 제가 모든 걸 다 뭐 이렇게 꿰뚫어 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냥 예측만 할 뿐이지 여러분들 선택은 직접 하시고요. 갑자기 막 BP 이벤트 엄청난 게 나올 수도 있어요. 그렇게 돼버리면 시세가 다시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선택은 직접. 네, 본인의 BP는 소중하니까 아시겠죠 여러분들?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아까 했던 말 중에 뭐 이런 상황에 대해서 좀 약간 얘기를 드리면 저 같은 경우에는 했던 말 또 해서 죄송하지만은 무슨 의도세요, 넥슨은? 네? 이거 왜 그러는 거예요? 도대체 왜 그래요, 갑자기? 예? 아니, 왜 그러시는 거예요, 갑자기? 이 뭐 농협 호돈 금카 풀리고 TT 굴리트 금카가 이렇게 갑자기 막 풀려대는 게 말이 됩니까, 갑자기요? 예? 갑자기요? 아니 도대체 뭐 하시는 거지? 진짜 이해가 안 가네. 자, 좀 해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진짜로. 예, 답답합니다. 예.